자, 우리가 열심히 보습을 하고 난 다음에 상처 회복에 대한 고민들을 하는 제품들이 좀 있었어요. 이거는 아벤느에서 시카페이트라는데 시카가 들어있지는 않아요. 시카라는 개념이 약간 회복? 이런 느낌으로 사용을 했다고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안에는 postbiotic 추출물 이렇게 해서 상처 회복을 도와주는 성분들이 있고, 얘는 뿌릴 수 있게 이렇게 이 안에 징크 성분이 있기 때문에 진물이 나는 상처에다가 발라서 진물을 흡수하시면서 어느 정도 진정할 수 있는 효과들을 가지고 있어서 보통 레이저 하고 나서 많이 뿌리게 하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가 병원용으로 나온 게 아벤느 제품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사용할 수 있는 것 중에 이거 바르고 나서 시카 패치 크림으로 가는 거죠.
네. 병원용으로 아벤.
아벤느에서 뿌리고, 그리고 그 뒤에다가 이게 좀 시간이 지나면요, 상처에 막이 형성이 돼요.
아, 얘를 뿌리고.
그다음에 또 하나의 외국 제품이지만 바이오더마도 시카바이오. 아까 제품하고 다르게 막을 형성한다기보다는 진정에 있는 성분들을 많이 넣어서 완화시키는 그런 성분들을 넣은 제품이고, 제가 얘는 전 성분을 확인을 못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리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되게 유명하죠.
이지듀.
이지듀는 우리나라의 대웅제약에 EGF가 들어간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EGF 그러면 상처 회복, 우리 방사선 치료하고 피부가 손상이 되고 상처가 생겼을 때 가장 많이 쓰는 크림 중에 하나가 대웅의 EGF가 있는 이지듀 크림을 사용을 하고, 실제 진짜 환자한테는 EGF만이 10g짜리 연고를 사용을 하는데 그 정도까지 사용을 안 하더라도 사용할 수 있는 EGF가 들어있는 제품이 이렇게 있어요.
네네네. 또, 마지막?
마지막! 짜잔! 선크림이 이렇게 많아요.
네.
우리나라 삼총사가
에스트라 제로이드 셀퓨전씨.
나와버렸어요. 이거는 MD로 두 개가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얘는 MD가 작년에 나왔고, 이건 올해 나왔고, 이거는 병원용 화장품으로 나왔는데 세 개가 다 제형이 좀 달라요.
네.
자, 의료기기 두 개부터 한번 보세요. 제형의 차이가 어떻게 느껴질지.
맞습니다.
금방 흡수가 돼버려요.
오.
얘가 가장 이 세 제품 중에서는 그나마 뻑뻑한 제품.
약간 얇은 막이 형성되는 느낌이에요.
막의 형성, 물리적 차단제 기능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토피 환자들 같은 경우에 사용하기 좋은, 걔랑 좀 비견하게 셀퓨전씨는 SPF가 조금 낮아요.
오. 그 다음에 이제
38 정도 되고요. 좀 보면 더 가벼워요. 얘는 화학적 차단제 위주로 돼 있고요. 그래서 조금 더 발림성이 가벼울 수밖에 없어요. 얘 너무 재밌어요. 제가 맨날 선크림에 가장 강조하는 게 뭐예요? 이지 워시. 정말 가볍고 얘네들 라인에 나오는 클렌징 젤이나 클렌징 폼에 잘 지워져요.
기존 선크림의 느낌이 더 있어요. 얘네는 보습감이 되게 확 느껴지고 얘는 기존의 그 선크림 바르던 느낌이지만 그런 거에 비해서는 또 보습감이 있고.
더 많고. 네. 근데 얘도 무기자차인 거예요.
근데 이런 발림성을 가진다고요?
요새 정말 잘 만들죠? 네. 이제 그러면 외국으로 넘어갑시다, 우리.
네.
톤업이 백타까지는 아니지만 가볍게 나오는 제품으로 라로슈포제 나오는데 이 제형을 써니도 한번 발라보면 너무 가벼워요.
그냥 이렇게 쓱 바르는 순간 쓱 흡수되고 깔끔.
그다음에 얘도 프라이머 선크림, 프라이머 제품이랑 얘도 가벼워요. 자외선을 차단하는 게 파장이 되게 넓게 차단하게 돼 있어요. Long UVA라고 그래서 보통은 A하고 C가 있으면 C는 짧게 들어가고 A는 길게 들어가는데 정말 길게 들어가는 A까지도 차단하는.
아,
UVA를 차단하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A는 주름을 만들어요. 광노화는 UVA가 일으키는 거예요.
아,
주름이 생기는 거를 좀 더 잘 막을 수 있다라는 그런 컨셉으로 나와버린 거예요. 진정 파운데이션 같은 애가 하나 나왔어요. 파운데이션 색깔이에요.
아, 진짜요?
아까는 그냥 톤업 정도라고 얘기를 하면 그냥 얘는 대놓고 베이지예요.
아, 이거 약간 비비크림 같다.
네. 크림 바르고 자외선 차단제 바르고 토너 크림 바르고 비비크림 바르고 쿠션 바르면 하나로 끝낼게요.
맞아, 맞아.
이런 용도로 사용하는 것들을 했습니다.
네.
이제 더 이상 갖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네 가지만 고민을 해요. 피부과 의사들은 어떻게 씻을 건지, 어떻게 치료할 건지. 이거는 저희가 여기서 말할 수 없는, 샘플로 나올 수 없는 얘기들이고, 어떻게 보습할 건지, 그다음에 네 번째로 어떻게 선크림을 할 건지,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로 뭐 상처 회복이라든지 주름이라든 것을 다섯 번째 요소로 보게 되면 내가 보습용으로 어떤 제품 선택할 건지, 클렌징을 뭘 할 건지를 명확하게 계절별로 아이디어를 갖고 계시는 것이 피부 건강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네.